오, 짱이니. <laughs> 아씨. 안녕하세요, 오쩡입니다. <laughs> 아, 부끄럽네. 음. 나 사실 해보고 싶은 게 있었어. 찐구독자분들? 찐구들 안녕하세요. 사람오쩡 채널에 없어서는 안 될 두 명이죠. 지난번 영상에 기련주 했고요. 오늘은 우리 셋 중에 서열 일 위, 명실상부 일 인자 윤수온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와우!
잘하지가 않죠, 예. 잘 듣고 있어요?
어.
욕하기 없음. 부정적인 말 내뱉기 없음. 깨끗한 방송하자.
안녕하세요, 윤수온 씨.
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한 번 더. 자, 안녕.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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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뛰어.
그치. 오케이. 자, 불 켜주세요.
수온아, 수온이 유아야 내려.
전유아, 그거, 그거. 자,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윤수온 생일 축하합니다. 후! 후! 자, 유아 내리고. 자, 윤수온 한번 던집시다. 한번 던집시다, 윤수온. 아이, 바지 입수할 거야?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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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어, 모두 가고.
달려가시는 걸로 그냥.
그래, 그래, 자, 자, 마음의 준비하겠습니다. 어. 자. 자. 수원아, 생일 축하해. 사랑한다. 우! 야, 별로 멋이 없는데? 다시 해, 다시 해. 그렇지.
야,
쌍스키 편. 이건 기련주 편이랑은 다른 의미로 뽑혔다. <laughs> 아우, 저 우월한 기럭지 그리고 안정적인 자세. 아, 이, 안정적인 자세로 타는 거 보셨어요? 크, 역시 윤수온 체육인. 저도 어디 가서 운동 좀 한다고 좀 왕년에 까불었는데 윤수온 앞에선 바로 무릎 꿇었잖아. 윤수온 최고. 우리 운동 선생님 최고!
우리
아, 씨비씨 생활지침 정신 차려! 씨비씨 생활지도주임 윤수온 주임님 오늘도 함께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윤수온입니다. <laughs>
한 주간 안녕하셨죠? 아, 지금 계속해서 생활지침 팩폭을 날려주고 계신데 어떻게 이번 주는 좀 차도가 있었나요?
예. 전혀 없죠. 너무 없어.
아,
없어도 너무 없어. 그리고 요즘 어, 자꾸 나는 꼰대라고 생각을 한다고 인정을 한다고 한다고 하는데 어, 행동은 변하지가 않죠. 예. 잘 듣고 있어요?
어, 누구 저격인가요?
어. <laughs> 아니 아니 그렇진 않은데 예, 게임을 하는 팀들이 많아요.
<laughs> 안녕. 음.
근데 자꾸 어, 막 이렇게 서로를 견제한답시고 자꾸 자기한테 쓸데없는 뭐 이렇게 아이템들을 막 뺏어가고 막 이러는데 아, 그냥 자기 패만 보고 좀 잘합시다 우리.
우리 윤주임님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아요. 감, 감정이입을 하셔가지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특정 인물 아니고요. <laughs> 그냥 모든 사항들을 모아서 취합해서 그냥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laughs> 사 위 기련주 생일 특집편. 아, 씨비씨 생활지도주임 윤수온 주임님. 아니 처음에 대본을 써서 줬더니 자기 쑥스러워서 이렇게 못한다고 하더니 더 잘해버리는 클래스. 음, 듣고 있어요? <laughs> 어, 너무 잘 살리던데? 진심이었니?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laughs> 삼 위 아무 노래 챌린지. 아, 대박 사건 진짜. 아, 아, 이 영상 찍을 때 저 되게 집중하느라고 뒤에서 얘 뭐 하는지 잘 몰랐거든요? 근데 영상 편집하다 보니까 뒤에서 뭐야 이거. 아, 캐틀벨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건데. 아, 너무 웃겨. <laughs> 다시 봐도 너무 웃겨. 자, 아무 노래 챌린지 운동 버전을 완벽하게 소화해주신 윤수온 주임님. 아, 삼 위 되겠습니다. 아무 노래 챌린지. 아, 마지막에 대박이도 최고였어.
네, 안녕하세요, 윤수온 씨.
네, 안녕하십니까?
녹화해야죠. 네, 이번에 루미큐브 대회 어떻게 참여하게 되셨습니까?
네. 몰라, 그냥 하라 그러니까 하는데. <laughs>
자, 이번 대회 상금 얼마인지 아십니까?
오천 원!
아, 만 원입니다.
어, 네?
아, 뭐야, 나. 자, 어떻게 이번 대회 누가 우승하실 것 같아요?
아니, 오, 내가!
아, <laughs> 다 자기. 자, 그래. 그럼 굳이 라이벌을 꼽는다면?
아, 아, 라이벌 같이 나랑 맨날 잃었거든.
없나 봐.
<laughs>
<laughs> 아, 기련주. 기련주. 어.
나를 이긴 사람 말고, 나를 이긴 사람은 언니인데, 이 언니는 나랑 같이 계속 잃었어.
음. 아, 계속 이랬어. 기련주 씨.
어, 그러니까 라이벌.
음, 오케이, 오케이.
기련주 씨 나랑 라이벌.
오케이. 나도 지금 좀 하나, 하나를 못 움직여서 지금 못 돌리고 있는 거요.
아,
짠! 이런, 천하에 쓸모없는 놈의 새끼가 그냥.
욕하기 없음.
욕은 아닐걸?
부정적인 말 내뱉기 없음.
아, 복 받을 녀석.
<laughs>
천하에 복 받을 녀석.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우리 깨끗한 방송하자.
그치, 그치.
음.
그럼 집중이 안 되는 거야. 집중의 박수를.
저 언니는 끝까지 말을 안 해. 계속.
<laughs> 지금 좀 심각해. 나는 말 못하게 하면 게임 질 것 같아. 이 위 루미큐브 편! 여러분, 여러분 오해하고 계시는 게 있어요. 윤수온, 얘 원래 이래요. 얘도 원래 이래! 아니, 다른 영상들 보면 우리 윤수온이 굉장히 침착하고 차분하고 막 카리스마 넘치게 나오잖아요. 아니야. <laughs> 평상시에 나하고 유-, 기련주가 너무 날뛰니까 우리한테 동물 마취제 쏠라고 걔가 딱 정신 잡고 있는 거지. 얘도 평상시에는 동물 마취제 맞아야 돼.
펑! 가스가 폭발했어요.
수온아, 너, 너 저기 기둥 옆으로, 기둥으로 세 발짝. 스탑. 좋았어. 그리고 아니야, 여기 안 봐도 돼. 그냥 거울 보고 연습해도 돼.
흥과 끼를 겸비한 최강 여성을 꿈꾼다. 차병원 트와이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너만 있어주면 돼. 걱정 마. 언제나 이 순간을 잊지 않을게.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 성공! 우리 언니 행복하게 해주실 거죠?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의 박수.
하, 대망의 일 위. 형수, 형숙이 결혼 축가편. <laughs> 지자스. 아, 윤수온 <laughs> 사랑한다. 아, 우리 수온이 세상 진지해 지금. 정말 최선을 다해서 노래 부르고 있는 거야. 아유, 이날 우리 축가 일명 젠가 축가였죠. 뭐 물론 제가 노래하다 갑자기 사과하는 바람에 이게 와르르 무너진 거 인정하는데 뭐 우리 모두 젠가 현행범이니까. <laughs> 아, 다시 생각해도 약간 아찔하다. 자, 씨비씨 탑 파이브 여러분, 우리 당분간 축가는 그만. 자, 지금까지 사람오쩡 찐구들과 편집자가 뽑은 윤수온 하이라이트 영상 베스트 파이브를 보셨습니다. 아, 이렇게 보니까 참 얘네랑 내가 많은 짓을 했네요. <laughs> 근데 앞으로 더 많이 할 거라 기대가 되네. <laughs> 평생 안 늙고 싶다. 계속 얘네랑 이러고 놀게. <laughs> 자, 다음에는 새로 선보이는 코너죠. 발만 담궈볼게요. 나, 음, 슬기로운 총괄 생활로 더 재밌고 도전적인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친구들, 안녕!